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
안 무빙. 까비.
퍼스트 블러드.
이거 빨리 지워서 엘리스 땅굴 팔 수 있게 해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연기. 이거 포션 하나 팔고 단검 하나 사가자. 공속을 빨리빨리 채워서 치속을 터트린다는 느낌. 빌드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고, 이제 치속을 빨리빨리 어떻게 잘 사용하냐가 문제인데, 이 게임 어떻게 캐리할까요? 쉽지 않아 보이네. 무빙 지렸다. 어? 뭐야, 이것도 끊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도망가. 사거리 길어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와, 캐리 해볼까? 상체가 무너져도 캐리하는 치속 바루스 가보자. 피했다. 이거 절대 안 진다. 이게 진짜잖아. 역병이 묻어있거든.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바루스는 분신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왜냐? 역병이 묻어있는 애를 때리면 되거든. 샤코, 니코, 이 코자로 끝나는 놈들이 아주 분신을 쓰네. 바루스 사기챔이야. 너프 좀. 저 사람 천해. 자, 룰루가 올라가 있네요. 이러면은 계속 푸시해보자. 이러면 치속 빨리 쌓이는 거 아니야? 템이 빨리 나올수록 공격 속도도 늘어나니까. 좋아, 이 판 가보자. 캐리. 준비하고 쏘세요. 아, 맞췄는데. 준비하고 쏘세요. <laughs> 힐 빠졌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 캐리할게 내가. 걱정하지 마 얘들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이고. 큰 그림 본 겁니까?
전장의 지배자.
와, 사거리 100이 늘어났어요.
더블 킬.
<laughs> 나 mana가 없어서 집 갈게. 제발 집만 가게 해주세요. 아, 제발. 안돼, 싸우면 일단 먹어. 오케이, 피했다. 와, 이러면 치속 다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러면 사거리 100이 늘어난다고 무려. 아, 이거 또 유리해지니까 현상금 활성화되는 거 봐라. 어, 뭐야. 아, 이거 소리 되게 약오르네? 무빙 어땠어? 다 피하잖아.
적을 처치.
나는 이동기 없어도 피해. 긴장해야 돼. 오케이, 살짝 피하고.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한타 한 번 하고 바로 먹고 하니까 mana가 없네. 치속이 풀 스택은 좋은데 풀 스택만 좋아. 너무 쓰기 어렵게 만들어놨어. 치속 바루스가 더 어려워졌어요. 사실상 칼날비가 좋을 것 같은데 칼날비는 바뀐 거 없이 그대로기도 하고 제가 그걸로도 800점까지 올라갔었으니까. 근데 이제 치속이 오늘 바뀌어서 해본 결과 매우 쌓기 어렵다. 어, 뭐야 이 용 처음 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공학 드래곤 중첩당 스킬 가속 5랑 공격속도. 어? 이거 좋은 건데? 공속도 느는구나 용이. 화학공학은 자기보다 체력 많은 적한테 피해량이 증가하네. 오케이, 공속 게이드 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와, 저게 안 죽네. 좋았다. 근데 뭔가 사거리 100 늘어나니까 좋은 것 같은데요?
학살 중입니다.
아, 안 되지.
마무리.
이거 사거리 100 늘어나니까 여기서 여기도 때려지네. 재밌네. 이렇게 보면 진짜 좋은데 이게 라인전에서 너무 똥이야, 똥. 그게 문제예요. 오케이, 타워 2차 타워 먹자. 이거 600원짜리니까 이거 하나 딱 먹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미, 돈이 2,900원 있네? 집 가야겠다. 여기서 이제 피바라기 하나 가지고 네, 다음 템 신발 팔고 뭐 갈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잡을 건데 바루스. 기사의 맹세까지 갔어. 아, 아니 저거 내 건데 정글이 타고 가면은 바로 누가 먹으라고. 응, 뭐 나한테 스택이나 줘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오케이, 공속 사거리 증가. 갑시다. 사거리 증가. 아니, 비키세요.
세계를 파괴했습니다.
피했다. 피했으면 죽어야지.
전설의
아니 변이 좀, 너 죽을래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 변이 진짜 자꾸 변이 걸고 튈래? 야, 이거 잡아야 돼. 안돼. 캐리.
승리.
뭐야, 아케인 스킨도 주네요. 캐리했다 진짜로. 내 명예가 하나밖에 안 들어오네. <laughs> 그럴 수 있지.